진리를 향한 길 전부와 전무. 인체의 가장 깊은 중심에는 단전이 있습니다. 단전은 무념무상의 자리, 모든 생각과 형상을 내려놓은 고요한 근원입니다. 이 근원에서 생명의 기운은 흘러나와 임맥과 독맥으로 나뉘며 이는 곧 태극의 음과 양으로 갈라지는 첫 걸음이 됩니다. 음과 양은 서로 대립하면서도 조화를 이루며 다시 육장과 육부로 이어져 12경락의 흐름을 형성합니다. 이 흐름은 단순한 생리적 구조가 아니라 우주와 인간이 서로 닮아있는 큰 질서의 반영입니다. 무극은 전무 곧 아무것도 없는 근원이며 태극은 전부 곧 모든 것을 품은 충만입니다. 수행인은 이 두 개념을 통해 진리의 본질을 깨닫습니다. 무극은 비움의 자리이고 태극은 채움의 자리입니다. 비움과 채움은 서로 떨어져 있지 않고 오히려 하나의 원 안에서 끊임없이 순환합니다. 수행인의 길은 부분적 만족이 아니라 온전한 추구입니다. 진리는 전부 아니면 전무이기에 수행인은 작은 깨달음에 머물지 않고 전체를 향해 나아가야 합니다. 국선기공은 이러한 원리를 바탕으로 각 체질에 맞게 경락의 순서와 방향, 그리고 횟수를 조율하며 몸과 마음을 진리의 흐름에 맞추어 나아가게 합니다. 이는 단순한 호흡이나 동작의 반복이 아니라 전부와 전무를 실천하는 방편입니다. 전부란 진리를 완전히 받아들이려는 태도이고 전무란 진리를 완전히 비워내려는 태도입니다. 두 가지는 서로 다른 길이 아니라 같은 길의 두 얼굴입니다. 이 길을 이해하는 데 있어 우리는 심청의 인당수 투신을 떠올릴 수 있습니다. 심청은 자신의 생명을 내려놓음으로써 전무를 실천했고 그 속에서 전부를 얻었습니다. 인당수라는 이름은 인체의 인당혈, 곧 제3의 눈과 연결됩니다. 인당혈은 수행에서 깨달음의 문으로 여겨지며 내면의 눈을 뜨게 하는 자리입니다. 심청이 몸을 던진 인당수는 곧 인당혈과 연결되어 진리를 향한 투신을 상징합니다. 그녀의 행위는 단순한 희생이 아니라 제3의 눈을 열어 무념무상의 경지로 들어가는 수행자의 길과 닮아 있습니다. 수행인은 국선기공을 통해 몸의 경락을 따라 흐르는 기운을 느끼며 그 흐름 속에서 무극과 태극을 동시에 체험합니다. 비움 속에서 충만을, 충만 속에서 비움을 깨닫는 것입니다. 이때 단전은 단순한 신체의 중심이 아니라 우주와 인간을 잇는 문이 됩니다. 명상 속에서 우리는 단전의 고요함을 들여다봅니다.
그곳은 아무것도 없는 듯하지만 동시에 모든 것을 품고 있습니다. 임맥과 독맥으로 갈라지는 기운은 음과 양의 춤을 추며 다시 12경락으로 퍼져나가 생명의 노래를 부릅니다. 수행인은 이 흐름을 따라가며 자신의 체질과 조화를 이루고 진리의 전부와 전무를 몸과 마음으로 살아냅니다. 결국 진리를 구하는 길은 전부와 전무입니다. 무극의 비움과 태극의 채움, 전무와 전부의 실천은 수행인의 삶을 하나의 원으로 완성시킵니다. 그 원 안에서 우리는 더 이상 나뉘지 않고 오직 하나로 존재합니다. 심청의 투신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진리를 향한 길은 두려움이 아니라 사랑과 헌신으로 열리며 그 길은 전부와 전무의 실천 속에서 완성된다고.